지금부터 5분 후 여러분의 집이 달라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요. 가구를 바꾸는 것도 아닙니다. 소품을 새로 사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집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삶을 담은 공간입니다. 사실 많은 집들이 물건이 많아서 혹은 적어서 어수선하거나 고급스러움이 덜해 보이는 게 아닙니다. 단지 방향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을 뿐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 집이 어떤 느낌을 주고 싶은지가 아직 명확하지 않은 거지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방향을 찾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 중에서 하나만 해보셔도 여러분 집의 품격이 바로 올라갈 겁니다. 집을 바꾸기 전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집을 분석하기 전에 내가 어떤 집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파악하는 단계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나가서 여러 집을 둘러볼 필요는 없습니다. 먼저 핸드폰에서 인테리어 관련 유튜브를 검색해 보세요. 한국이든 외국이든 모두 상관없습니다. 아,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이렇게 느껴지는 인테리어 이미지 딱 5장만 모아보세요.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건 정말 거기서 살고 싶은지와 나의 지금 형편으로는 터무니없는 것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좀 이상하지요? 그러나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테리어 감각을 늘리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를 저장할 때는 꼭 다음과 같은 곳에 집중해 보세요. 내 눈이 가장 먼저 간 곳은 어딘가? 이 공간의 어떤 점이 나를 편안하게 만들고 있지? 색감, 소재, 빛, 여백. 정확히 말로 설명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모인 이미지들은 나중에 보면 정말 깜짝 놀랄 만큼 비슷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요. 5장 전부 벽이 밝은 색이거나 전부 나무 소재가 보이거나 전부 여백이 많거나 그 5장 안에는 이미 여러분이 찾고 있는 집의 방향이 다 들어있을 겁니다. 그럼 이미지를 5장 모았다면 이제 그 기준으로 우리 집을 바라볼 차례죠. 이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작은 소품부터 손대는 거예요. 하지만 집의 인상은 작은 디테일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먼저 봐야 할 건 집에 있는 큰 덩어리죠. 가구의 크기, 벽의 색, 바닥의 질감, 이러한 큰 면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아까 모아둔 이미지와 얼마나 다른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예를 한 가지 들어볼까요? 좋아하는 이미지는 전부 밝은 톤인데 우리 집 소파는 진한 브라운이라면?
그게 바로 어긋나 있다는 신호죠. 지금 단계에서는 고치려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바꾸는 게 아니라 알아보는 단계거든요. 작은 건 아직 건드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집의 격은 항상 큰 면에서 먼저 결정되니까요. 이제부터는 작지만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정리의 두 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리의 원칙은 항상 볼 필요 없는 것은 철저하게 숨긴다입니다. 이제부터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만 해봅시다. 집을 정리할 때 많은 분들이 수납부터 떠올리는데 사실 문제는 수납이 아니에요. 너무 많이 보인다는 겁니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공간일수록 꼭 필요한 것만 보이고 나머지는 잘 보이지 않거든요. 지금 이 순간 테이블이나 선반, 싱크대 상판 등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매일 쓰지 않는 물건이 그냥 편하니까 나와 있지는 않은가요? 다 치울 필요는 없습니다. 딱 한 면만 비워보세요. 그 한 면이 비워지는 순간 집의 인상은 생각보다 빠르게 달라집니다. 두 번째는 지금의 나와 어울리지 않는 것들은 골라낸다입니다. 집에 있는 물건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래돼서 그냥 남아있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아까워서 계속 둔 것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집을 어지럽히는 건 낡은 물건이 아니라 지금의 나와 어울리지 않는 물건들입니다. 이걸 판단할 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질문은 하나만 충분하거든요. 만일 이걸 지금 다시 산다면 내가 살까? 선뜻 그렇다고 말하기 어려운 물건이라면 이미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모아둔 이미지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공간 안에 이 물건이 자연스럽게 놓여 있는 모습이 그려지시나요? 버린다는 표현이 부담스럽다면 오늘은 그냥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지금의 나에게는 잠시 어울리지 않는다. 격은 무엇을 더 두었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안 보이게 했느냐에서 시작되니까요. 집의 품격은 사실 무엇을 더 두었나가 아니라 무엇을 안 보이게 했느냐에서 시작되니까요. 집은 물건을 모아두는 장소가 아닙니다. 지금의 나를 담는 공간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이걸 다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압도되어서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되거든요. 오늘은 이 중에서 하나만 고르세요. 좋아하는 집 이미지를 더 모아보는 것도 좋고, 큰 가구 하나를 다시 바라보는 것도 좋고, 상판의 한 면을 비워보는 것도 충분해요. 집은 한 번에 바뀌는 게 아니라 방향이 먼저 정해지는 공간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선택한 한 가지 선택은 집 전체를 바꾸지 않아도 집이 가고 있는 방향은 분명히 바꿔놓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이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만 충분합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집이 갑자기 달라졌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바뀐 건 가구도 물건도 아니에요. 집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기준이 바뀐 겁니다. 집은 서두른다고 빨리 좋아지진 않아요. 대신 방향이 한번 정해지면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그 방향을 닮아가게 돼 있습니다. 오늘 한 가지로 충분합니다. 그 하나가 여러분의 집의 미래를 바꿀 테니까요. 오늘 여러분은 어떤 한 가지를 선택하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제가 직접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볼 예정입니다. 알림 설정 눌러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집이 조금씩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길 응원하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